너무 신기해요. <laughs> 와, 진짜 유튜브 된 것 같아요. 관종?
관종이네. 너 일찍 퇴근해가지고 좋아하네. 나 가봤지.
아, 가보셨어요?
나 인싸니까. 우리가 빨리 퇴근해서 그렇지 원래는 웨이팅이 많아.
네. 사람이 많아요? 아, 드디어 들어가요. 드디어 들어가요. 네.
네, 확인해 드렸어요.
메뉴가 진짜 엄청 많아요. 오뎅 말고도 네, 그리고 술도 되게 많고.
일품 요리 판매하네요.
오뎅마다 전부 다 이제 곁들여지는 소스가 있는 게 아니고요. 네, 특정 어묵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소스들이 같이 함께 곁들여서 이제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조리한다는 것보다는 그냥 중탕에서 살짝 데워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 이거 하나 서비스.
저는 파.
저는 그러면은 옥수수.
그리고 술은 첫 주문할 때 1일 1잔.
아.
이 코너의 대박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음.
전체적으로 오뎅, 우리가 생각하는 오뎅탕이랑 국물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국물이 나온 오뎅탕이 아니라는 거. 어묵들을 다 그럼 스리미로 직접 이렇게 거의 만드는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드세요?
스리미까지는 솔직히 저희가 만들지 못하고요. 그 스리미를 저희가 받아서 그 베이스에 저희만의 이제 레시피를 이용해서 이제 다양한 어묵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레시피로.
사실 오뎅이 한 개씩 나오잖아요. 오뎅이 아무리 커도 오뎅 한 개인데 이게 배가 찰까 생각을 했는데 먹다 보니까 진짜 배불.
네, 많이 먹었어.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아니 그리고 이게 근데 오뎅이 작은 오뎅이 아니에요.
많이 먹긴 했어요. 네, 진짜 커요.
우리가 근데 여기가 일품 어묵도 어묵인데 일품이 맛있어. 여기가 약간 오뎅 사러 가긴 좀 아깝다.
왜냐면
이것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아,
치즈. 그릇이 되게 독특해요.
그니까 되게 귀여운데요?
음. 음.
맛있어.
음. 솔직히 금액이 조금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어요.
잘 된다. 한 15명이 정원인 것 같아요.
아.
근데 회전율이 좀 빠르지 않아요?
첫 번째 팀 저희보다 조금 늦게 들어온 팀이 가셨어요 벌써.
거의 한 45분, 50분?
이름이 왜 모던 오뎅바인지 알겠어요. 기존에 그런 뭔가 정말 오뎅만 파는 그런 게 아니라 일품 요리도 같이 곁들여 있고 뭐 올라가 그 바질도 올라가 있고 토마토 위에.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위에 소스가 약간 그 양송이 스프? 약간 양식의 그런 맛이라서.
보시면 보실까요? 바쁘시다, 그래도.
근데 뭐 음식에 대해 궁금한 거니까 뭐 이 정도는 뭐 약간 이런 자리의 묘미죠. 여기에서만
그죠?
즐길 수 있는, 그치,
느낄 수 있는.
좋은 것
그치.
네.
같아요, 진짜. 셰프님, 저 찌꾸네는 왜 달걀 노른자에다 먹어요?
네. 최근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카레 소스 같이 나가시잖아요. 카레 소스 자체가 지금 염도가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 약간 중화시키면서 같이 먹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뜨거운 거를 좀 식혀서.
아, 그래요?
잘 먹었네요.
진짜 배불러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대표님.
<laughs> 어때요? 전체적인 분위기나 뭐.
약간 식기 하나하나도 자기로 되어 있고 색깔도 알록달록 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고 약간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모르는 거를 그때그때 셰프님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다, 우리 가게는 어떤 가게다, 약간 이런 스토리텔링을 하나씩 다 해주시니까 약간 그런 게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어쨌든 저런 작은 공간에서 효율적인 동선을 만들어서 고객들을 받고 그리고 불편하지 않는 정도의 딱 그 좌석을 만들어서 모던 오뎅만의 그런 걸 잘 갖춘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가 있다고 생각이 됐고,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서 좀 특색이 있었던 거는 소주나 맥주를 안 파는 술집은 많으니까 한국 술에 대한 없는 아쉬움을 소맥으로 잘 풀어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메뉴도 수제로 다 만드시면서 맛을 잡아서 그런 금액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나 거부감이 없도록 딱 확실하게 맛있게 만들어줬고, 가게 하시는 사장님들이라면 오셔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한 가지 더.
네.
저도 그렇고 과장님은 저보다 더 그러시겠지만 저희 마트에 있는 오뎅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먹어봤잖아요.
아, 그쵸.
저희 오뎅도 정말 맛있지만 못지않게 신사동 오뎅바도 정말 맛있었어요. 저희 오뎅과 그런 약간 비교를 해볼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저만 약간 공부 시간?
아, 그러네요.
비교를 해본 결과 둘 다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길 바라면서 이렇게 신사동 모던오뎅을 <laughs> 들려봤는데요.
<laughs>
인사드릴 분이 계시죠?
네, 확실히 계시죠?
네, 계시죠?
네.
확실히. 대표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대표님!
네, 오늘의 회돈회산입니다.
안녕.
아요.
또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과연.
아, 그래요.
운명은. <laughs>